Father God, I won't be driven away by the wind, for I am rooted in you. In Jesus' name, amen. 안녕하세요. 땀이 나지 않는 PT, 말씀 PT입니다. 오늘은 시편 1장 4절 말씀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Psalm chapter 1 verse 4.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는 복 있는 자들이 어떠한 자들인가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악인들은 그렇지 않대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의인들은 하나님 안에 그들의 뿌리를 내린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반석 되시죠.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인들은 그들의 뿌리를 우리의 반석이신 하나님 아래 내렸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지만, 악인들은 바람이 불면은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그 쭉정이, 겨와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의 뿌리가 하나님 안에 있지 않고 세상의 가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욥기 21장 18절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람 앞에 지푸라기 같이 폭풍에 날아가는 겨와 같도다. 그리고 마태복음 3장 12절 말씀에도 예수님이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꺼지지 않는 불, 여기 이곳은 지옥입니다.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가 있죠. 예수님께서 교회 안에 알곡과 쭉정이를 같이 자라나게 하고 계십니다. 쭉정이를 먼저 뽑으면은 알곡도 같이 상할까봐 하나님께서 같이 자라나게 하시는데, 예수님 재림하실 때 알곡과 쭉정이가 구분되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고, 그 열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너를 알아, 너의 열매로 너를 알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이 아시는 자, 세상은 몰라도 하나님이 아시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심으로 기도하고 축복드립니다. 자, 그러면 영어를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The ungodly 하면은 불의한 자들입니다. The godly 하면은 경건한 자들이죠. 근데 the ungodly 하면은 경건하지 못한 자, 악인들을 얘기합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대요. Are not so, 그렇지 않다. But are like the chaff. 여기서 like 하면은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죠. The chaff 하면은 쭉정이, 겨란 뜻입니다. 그들은 이 겨와 같은데 이 겨가 어떻냐면은 which the wind drives away. 바람이 drive away, 날려보낸대요. 바람이 날려보내는 겨와 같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영어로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 큰 소리로 따라 읽습니다. The ungodly are not so. The ungodly are not so. The ungodly are not so. 자, 다음 문장이요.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자, 이제 전체 문장을 저와 한 목소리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일 때까지 무한반복입니다. 시작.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이제 안 보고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시작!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자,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선포할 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많은 열매, 계절에 맞게, 때에 맞게 많은 열매를 맺어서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 안에 내려 세상에 온갖 바람이 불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셔. 하나님이 하셔. 네, 이 엄청난 능력의 선포임을 저는 깨닫고 있습니다. I put no confidence in the flesh. 구원은 주께 속했다고 했습니다. 구원은 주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선포할 따름입니다. The ungodly are not so, but are like the chaff which the wind drives away. Psalms chapter 1, verse 4. In Jesus' name, amen.
Every little part of me, and you still love me.